안녕하세요, 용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성입니다.
예성씨, 요즘에는 소액으로 건물 사기가 좀 유행인 것 같아요.
그렇죠, 요즘 유행이죠.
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한 10억 이하, 20억 이하 이런 또 소액대 매물이 한 3월에만 한 5건 정도 거래가 됐죠.
그래, 요즘 많이 됐어요. 원래는 약간 현금이 적을 때는 아파트를 사는 거였는데 이 아파트를 넘어서 빌딩 시장까지 좀 투자 영역이 대중에게로 좀 확장이 되었는데요. 이제 원래 현금 5억 이하는 보통은 대부분 아파트 투자만이 현실적인 대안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 꼬꼬마 빌딩 투자가 하나의 대안이 되면서 이렇게 좀 급부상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약간 좀 작은 돈으로는 지방에 있는 뭐 그런 아파트들에 대한 갭 투자라든지 그런 부분으로 많이 접근했다가 이 돈으로 빌딩을 살 수 있어? 이렇게 약간 좀 패러다임의 변화가 왔는지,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10억대 수익률 4%가 넘는 이런 수익형 건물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한번 소개해서 같이 한번 보시죠.
묵동 244-169번지, 토지 면적은 37.6평, 연면적은 72.7평, 3종 일반 주거지역에 1층에서 5층짜리 건물이고요. 2014년에 준공된 준신축급 건물이고 매매가는 14억, 아주 소액이죠. 평당 3,700만원 건물입니다.
위치를 보니까 야, 여기 7호선이잖아요.
네네네.
7호선 먹골역 초역세권인데요. 대로변 바로 이면이고, 아, 그래서 사무실들이 다 들어와서 쓰고 있구나.
네네. 역과의 거리가 1분 거리여가지고 사무실들이 좀 쓰기 좋고 업체가 또 많이 있어요. 여러 개 있어가지고 월세도 사실 보면은 평균 한 3, 40만 원대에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작네요, 많이. 네.
그리고 요즘 소형 사무실이나 뭐 스튜디오, 뭐 이렇게 유튜버 이런 1인 창업이 대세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집에서 하기에는 조금 이제는 규모가 커졌고, 그런데 이제 좀 사무실 있으면 좋겠는데 사무실 또 쓰기는 좀 부담스럽고, 근데 이제 월세 30만 원 사무실 있으면은 좀 낼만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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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재택하시는 분들도 많이, 많이 있는데 집에서 하면 일이 잘 안 된대요. 그래서 공간이라든지 이런 변화를 주기 위해서 소액대로 조금 이런 사무실, 저희가 소호 사무실이라고 하죠.
맞아요.
그런 약간 공유 오피스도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이용하시는 거군요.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듣기로는 저희가 공실 없이 세입자가 나가도 바로바로 여기가 채워지는 곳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렇게 들었는데 건물을 이렇게 보니까 테라스도 있고 그리고 매도자도 보니까 이제 임대료를 조금씩 올리신 것 같아요. 계속.
월세 덩어리가 작으니까 이제 뭐 세입자 바뀔 때 몇만 원을 좀 더 인상하더라도 들어올 세입자도 부담도 없고, 이제 그렇게 이제 좀 꾸준히 임대료를 증액시키면서 좀 관리를 하셨고, 현재는 전체 만실이고 수익률은 무려 4.26%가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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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4%요? 잘 나오는데요?
네.
네.
그래서 사실 4% 넘는 수익형 건물을 서울 내에서 찾기가 어렵거든요.
네. 네.
그래서 초역세권 수익형을 건물 찾는 분들한테 딱 맞는 것 같고요. 약간 처음 건물 투자하신 분들도 만실 이제 올근생 운영하시면서 나중에 exit 하기에도 조금 부담이 없는 그런 꼬꼬마 빌딩인 것 같습니다.
네. 취득세하고 기타 부대비용 이런 거 다 따져봐도 한 현금 3억 5천 정도 있으면 매입이 가능할 것 같아요. 80%를 만약에 풀대출을 받는다라고 하면 이자를 370만 원 내고도 임대료가 110만 원이 들어오는 거니까 예, 부담 없이 접근하기 좋은 꼬꼬마, 아까 말씀하신 초소형 꼬마 빌딩인 것 같아요.
많이 남네요. 매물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이거 말고도 저희가 다양한 소액대 물건 준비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